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대림절 둘째 주일입니다. 우리를 위해 와주시는 아기 예수님을 손꼽아 기다린다는 의미가 사실은 대림절 첫째 주일, 둘째 주일, 셋째 주일, 넷째 주일 그렇게 해서 어, 우리가 정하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주 대림절하고 그 다음 주에 맞이하면 될 터인데 그렇게 하지 않고 꼽아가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과 주님 오십시오 하는 열정으로 고백하도록 그렇게 한 주 한 주 더해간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대림절에 귀한 기다림의 신앙이 만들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오래전부터 알았던 이솝 우화의 한 얘기입니다. 잘 아실 텐데 여우, 여우와 황새의 얘기입니다. 잘 아실 거예요. 여우가 어느 날 황새를 초청했습니다. 맛있는 죽을 장만하고는 내놓습니다. 그런데 평평한 접시에다가 내놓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맛있게 다 먹죠. 근데 황새는 그 긴 부리로 쪼아 먹을 수 없기 때문에 내심 불쾌합니다. 어떻게 할까 하다가 나중에 황새가 이제 여우를 초대합니다. 그러면서 맛있는 생선 요리를 건더기가 푸짐한 요리를 만들어 놓고는 어떻게 합니까? 주둥이가 긴 항아리에다가 담아서 내어놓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황새는 긴 부리를 이용해서 건더기를 다 건져 먹는데 여우는 냄새만 맡고 약올라서 죽을 뻔하다가 돌아왔다는 정말 우화 같은 얘기죠. 이 얘기의 교훈은 간단합니다. 똑같은 대우를 받을 수 있으므로 남에게 함부로 희롱하는 그런 일을 하지 말라는 아주 간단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대림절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가만히 생각하다 보니까 손님을 모시지만 그 손님에게 적합한 준비를 하지 않는 우리 인생들의 모습이 그 속에 투영되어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주님 모십시오. 대림절을 기다리며 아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무리 얘기하고 있지만 실제로 내 마음이 준비되어 있지 않고 내가 주님 맞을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다면 과연 그게 무슨 대림절이며 하루하루 손꼽아 기다리면 뭐하겠으며 한 주일 한 주일 초를 하나씩 더해가면서 그렇게 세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참으로 잘 준비되지 않으면 오히려 어리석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여러분, 성전이란 무엇인가 오늘 이 시간에 하나의 질문을 던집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전이 뭡니까? 외형적으로는 건물을 얘기하죠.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건물을 얘기합니다. 내용은 어떻습니까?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성전이 되는 겁니다. 그 모범 답안에 넘어서서 우리가 하나 더 생각해야 되는 것은 그 쓰임새에 관한 것입니다.
주의 성전을 외형적으로 건물로서의 성전을 말하든 우리의 모임이 또한 하나님 안에서의 성전이라고 얘기하든 상관없이 이 쓰임새는 뭡니까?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
그걸 위해서 있는 겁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위해서 있습니다. 우리 성도의 모임도 하나님의 임재하는 자리이고 주님 이 건물 자체도 하나님의 임재처로서 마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임재라는 이것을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가 이 외형적인 성전이요. 또한 우리 모임 자체가 하나님을 맞아들이기 위한 준비라는 것을 고백한다 그럴 때에 과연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대로 준비되지 않으면요, 그야말로 황새에게 접시 내놓는 격이요, 여우에게 주둥이 항아리 긴, 주둥이가 긴 항아리를 내놓는 셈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전통적으로 메시아 대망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종이 와주기를 기다리면서 늘 있었습니다. 오시는 하나님을 맞겠다는 것이요, 곧 오시는 하나님을 맞이하는 마음의 자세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철저하게 성전을 열심히 지었습니다. 제일 먼저 뭘 지었습니까? 솔로몬 때에 성전을 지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얼마나 감격했는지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두시고자 한 자리로 그렇게 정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랬죠. 어느 장소에든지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며 응답하시고, 성전에 나오지 못할 때는 성전을 바라보며 기도해도 응답하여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성전을 향하여서만 기도해도 응답하시기를 바라며 솔로몬이 간구했습니다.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원했던 겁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바벨론 침공 때에 성전이 완전히 다 회파됐습니다. 그리고 칠십 년의 긴 포로 기간이 지난 다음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옵니다. 그때 열망했던 게 뭔지 아십니까? 성전의 회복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행했던 일이 바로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왜요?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임재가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가 망하게 됐을까? 하나님이 떠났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돌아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예배하는 처소가 어디였습니까? 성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성전 다음에 에스라 성전이 마련됐고요. 그리고 또 한 번의 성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 당시에 헤롯 대왕의 성전, 헤롯 성전이라고 부르는 이 성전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세 번째 성전은 정치적인 의도가 뚜렷합니다. 왜냐하면 헤롯은 그 왕, 분봉왕 자리에 있었지만 사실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죠. 유대민족이 아니라 이두메 가문 자체가 이방 족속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환심을 살려고 그들이 가장 관심 있어하는 하나님의 임재와 관련해서 제일 관심 있는 성전을 증축하면, 증축하게 되면, 중건하게 되면 굉장히 인기를 얻을 거다 생각하고 그때부터 성전을 짓기 시작했는데, 예수님 당시까지 요한복음 이 장의 기록 속에는 사십육 년 동안 걸려서 계속 짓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그 화려함이 극치를 이루었겠습니까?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것을 보고 좋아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처로서의 성전이 세워지기 때문에 기뻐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자랑스러워서 제자들이 어느 날 성전에서 나오는 길에 주님 앞에 얘기합니다. 주님, 성전 참 아름답게 화려하게 지어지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했는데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 너무 단호하셨습니다. 얘들아, 저 건물 보느냐? 저 건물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라고 할 때에 어땠겠습니까? 제자들이 충격을 받습니다. 너무 큰 충격입니다. 이 말을 들은 다른 유대인들은 어떨까요? 그들은 성, 신성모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질 거라고 저렇게 어, 말할까라는 의구심이 있었던 거죠. 제자들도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시면 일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그랬더니 이 절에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나와서 묻습니다. 고민을 많이 했다는 뜻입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일까? 왜 주님이 성전이 무너진다 그러실까? 뭔 큰일이 날 모양이지? 그렇게 생각하고는 결국에는 주님께 조용히 나와서 그러면 언제 그런 일이 있을 것 같습니까? 라고 묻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종말장이라고 부릅니다. 종말에 관한 것을 주님께서 가르쳐 주셔서 종말장이라고 얘기하게 되는데 그 질문 속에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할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예언대로, 예수님의 예언대로 사실은 주후 칠십 년의 티투스 장군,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성전은 그야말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그대로 무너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됐는지를 우리가 생각하고 깊이 우리의 마음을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의 큰 명제는 그겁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이 무너질 수 있다.
유대인들은 절대 그럴 수 없다고 생각했지만 그와 같은 일들은 바벨론 시대에도 일어났고 또한 로마의 침공에 의해서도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도 무너진다라고 전제하면 이런 당황스러운 일이 우리의 삶의 영역에도 얼마든지 일어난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전 세계에서 자랑할 만한 급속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천년, 이천 년의 역사를 가졌던 서구 사회에서도 한국교회의 성장만큼 빠른 성장을 보인 예는 없습니다. 오랜 기간이 걸려서 교회의 문화가 정착됐다 그럴 때에 한국은 거의 백 년의 선교 역사만 가지고서도 이와 같이 놀라운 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전도 무너질 수 있다면 한국교회 이 신화도 하루아침에 무너질 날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고요. 하나님 축복 안에 이루어진 우리의 사업들, 하나님 축복 안에 이루어진 우리의 가정들, 이 모든 것들도 자칫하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것을 사실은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도 무너질 수 있는데 어찌 우리 가정은 온전할 거며 우리 사업은 온전할 수 있을 거다 주구장창 유구하게 서 있을 거라고 착각하십니까? 우리는 그것을 전제로 두고 오늘 말씀에 나아가야 됩니다. 코로나십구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때입니다. 근데 우리가 경험한 것은 어떻습니까? 일 년 내내 우리가 쌓아놨던 모든 것들이 사상 누각처럼, 모래성으로 쌓아놓은 그것처럼, 모래 위에 세워놓은 누각처럼 그저 하루아침에 쓰러져서 그렇게 속수무책으로 허망하게 보낸 세월이 이미 일 년에 가깝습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는 전제하에 우리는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언젠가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세계 멸망 십 대 시나리오라고 열 가지 가상 시나리오를 과학적 검증을 통해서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의 멸망의 제일 첫 번째 원인을 뭘로 얘기했었냐면 일 위가 합성 바이러스의 출현이다라고 전망을 했었습니다. 사실은 오래전에 이런 일들이 과학적으로 검증되고 예측을 했던 거죠. 둘째가 뭐냐면 인간의 통제를 벗어난 에이아이들, 인공지능이 반란을 일으키게 될 것이다 하는 전망을 사실은 내놨습니다. 마치 영화, 공상영화 터미네이터의 현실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멸망할 거다라는 전망을 내놓은 적이 있고요. 셋째가 핵전쟁이고 우리가 심히 우려하는 지구온난화의 문제도 네 번째 시나리오로 등장합니다. 다섯 번째가 인공 블랙홀에 의해서 멸망할 것이다. 여섯 번째가 변종 바이러스의 출현일 것이다 라고 전망하는데 나름대로의 과학적 근거들을 가지고 다 했던 얘기라서 흥미롭게 볼 수 있는 일인데요. 이런 인류 멸망 시나리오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시나리오를 얘기하든지 간에 늘 공통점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반해서 인간이 그 인위적으로 조작하거나 넘어서지 말아야 될 것을 인간이 넘볼 때에 일어나는 일이라고 정의가 됩니다. 어떤 멸망이든지 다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뭐 때문에요? 따라합시다. 인간의 교만 때문에. 멸망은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인간이 교만하여서 하나님을 넘어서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배신하면 그때 멸망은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왜 멸망했습니까? 왜 바빌론에 멸망당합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권능 앞에 엎드리지 않고 하나님의 그 모든 권능을 떠나서 우상 숭배할 때에 그들의 멸망은 다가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게 되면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없는 큰 재난으로 주시고 결국에는 멸망할 거라는 겁니다. 성전 파괴의 미래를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전망 역시 이와 같은 것을 동기로 삼습니다. 유대인들의 교만과 하나님의 뜻을 넘어서 있는 그 교만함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성전 멸망을 지금 예고하시는 이유 자체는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교만함과 외식함입니다. 또 종교 지도자들의 그 삐뚤어진 성전 운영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이어지는 앞부분의 이십삼 장에 보시면요. 이십삼 장 유명한 화 있을진저라는 본문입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화 있을진저라고 일곱 번을 반복하시는데 그 내용을 보면 그렇습니다. 이십삼 장 한번 돌아가 보실까요? 십삼 절을 보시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너희가 천국만 막고 서서 다른 사람도 못 들어가게 하고 너희도 안 들어가는구나 라고 그렇게 지적하시죠. 십오 절 말씀에 보면 거기에서도 역시 지옥 자식들 만들려고 그렇게 서 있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화, 예수께서 화 있을진저라고 얘기합니다. 십육 절 말씀 보셔도 화 있을진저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물질주의적 사고를 비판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바로 눈먼 장님처럼 인도하시는, 인도하는 어리석은 맹인된 그들을 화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도 한번 넘어가 보십시오. 다 읽지는 않겠습니다만 온통 그 안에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 차 있는 그 모습이 화가 있고요. 이십칠 절의 말씀에도 보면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는데 꾸미는데 외식하는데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성전을 성경을 많이 읽는 것 같고 기도 많이 하는 사람 같은데 결국에는 회칠한 무덤 같아서 겉은 화려한데 속은 다 썩어 문드러진 죽은 뼈들만 가득한 존재라고 그렇게 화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결과가 뭐였습니까? 예수님은 그 결과로 삼십칠 절 삼십팔 절 한번 읽어봅니다. 이십삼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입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 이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아멘. 그래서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너희 집이 왜 무너지느냐? 그래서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면서 성전 자랑하고 그 외형을 뽐내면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리라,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그 성전이 온전하리라 믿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께서 오실 때에 예루살렘 성전에 오셨습니까? 아니요. 그저 마구간 말구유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믿고 있는 예루살렘에 오셨습니까? 아니요. 가장 작고 작은 베들레헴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성령이 임재할 때에 예루살렘 성전에 임재했습니까? 아니요. 백이십 문도가 모여있는 초라한 다락방에 성령은 오셨습니다. 한 번도 주님의 오심은 외형을 보고 화려하고 그 모습, 그런 모습, 그, 그 모습이 그럴싸한 곳에 오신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낮고 천한 곳에 오셨죠. 공생애를 시작하신 예수님이 가장 어디로 먼저 가셨습니까? 갈릴리로 먼저 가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먼저 가신 게 아니라 갈릴리로 먼저 가셔서 거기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삶에도 주님 오시기를 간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갈릴리요, 우리가 마구간이요, 우리가 베들, 베들레헴이 돼야 됩니다. 그곳에 우리 주님이 오신다는 겁니다. 낮고 천한 곳에 와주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사실은 사모하고 기다리는데 외형만을 자랑한다고 그곳에 주님 오시는 거 아니고 오히려 가장 초라한 곳, 가장 가난한 마음, 가장 간절한 마음에 주님이 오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절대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이 겉모습이 아닌 것을 알게 됩니다. 겉모습도 중요하지만 속 사람이 더 중요하고 속 사람이 새롭게 되어서 우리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교회 외적인 화려함에, 화려함에 주님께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마음이 정결하고 또 하나님 맞이하기에 합당한 이들 가운데 주님은 오신다는 것을 믿음 안에 바라봐야 합니다. 그렇지 못할 때 하나님은, 예수께서는 멸망을 선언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처인 성전조차 무너질 수 있다면 하물며 우리이겠습니까? 그 무너짐의 징조 가운데 코로나십구가 서 있습니다. 사실 오늘 종말장이라는 이십사 장에 예수님이 제자들이 물은 질문 가운데 대답했습니다. 나라와 나라가 대적해서 전쟁의 소식들, 민족과 민족이 대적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기근과 또한 온갖 지진의 소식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와 똑같은 의미로 코로나십구 가운데 우리가 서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징조입니다. 모든 것이 무너짐을 지금 경험하지 않습니까? 사람 많이 모이면 교회조차 오는 것을 꺼려하는 시점에 있습니다. 출퇴근길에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마스크를 공공장소에서 쓰지 않으면 벌금을 물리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예배당에, 예배당이 뻔히 있는데도 나와서 예배할 수 없는 제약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한마디로 성전 무너지듯이 우리 일상이 무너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때에 그 말씀이 생각납니다. 실로암 망대가 무너졌을 때 그 죽은 사람을 위하여 질문할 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그 사람들이 너희보다 더 많은 죄를 지어서 그렇게 됐다라고 생각하느냐? 너희도 회개치 않으면 그와 같이 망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말씀을 우리가 되새겨야 합니다. 뭐라고 하셨다고요? 따라합시다. 너희도 회개치 않으면 그와 같이 망하리라. 네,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사람들의 일을 우리가 기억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도 똑같이 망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새기면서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하나님 뜻을 실천하지 않고 그 마음의 성전으로 하나님을 모셔드릴 준비하지 않고 그렇게 더럽고 추한 모습으로 있다가는 결국에는 우리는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늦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되돌려서 하나님의 임재가 날마다 일어나는 귀한 대림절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대림절 둘째 주일을 맞이하며 우리의 마음을 돌아봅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와주실 때는 외형적으로 화려한 곳에 와 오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에 오신 것이 아니라 가장 작은 골 베들레헴에 오셨습니다. 왕궁에 오신 것이 아니라 짐승의 마구간, 그 중에서도 말구유에 오셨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사역을 시작하지 않으시고 소외되고 가난하고 고통받는 갈릴리 사람들 속에서 먼저 사역을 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와주실 때도 예루살렘 성전에 임재하지 않으시고 다락방에 백이십 문도가 모인 자리에 오셨습니다.
우리 주의 이러한 뜻을 알게 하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외형적인 화려함이 아니라 진실로 기다리며 그 마음을 정결케 하고 오직 주님 맞기에 합당한 사람에게 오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히 준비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임재처로 합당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임재처인 성전조차도 무너질 터인데 우리 삶이 온전치 않을 때 우리의 삶도 통째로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경계하며 두려워하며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내는 그런 귀한 대림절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